삼과 예수님이 말씀으로 유혹을 이기셨어요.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성령님의 이끄시는 대로 광야로 갔어요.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꼬르르. 오랫동안 먹지 않아서 예수님은 무척 배가 고프셨어요. 그때 마귀가 예수님께 다가왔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을 빵이 되게 해보시지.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적혀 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음, 먹는 것으로 유혹하는 것은 안 되겠군.
마귀는 예수님 시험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시 찾아왔어요. 이번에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려갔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다면 여기서 떨어져 봐. 내가 말한 것처럼 성경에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천사에게 명령하실 것이다. 천사가 손으로 너를 붙잡을 것이다 라고 쓰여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져도 너는 죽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떨어져 봐. 떨어져 보라고. <laughs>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시험했어요. 그러면 예수님도 자기의 말을 따를 것으로 생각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쳤어요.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적혀 있다.
예수님은 마귀의 두 번째 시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마귀는 예수님이 자기의 명령을 따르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시험했어요. 이번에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려갔어요. 마귀는 세상 나라들과 보물들을 보여주며 유혹했어요.
예수, 내게 절하고 높여봐. 그럼 세상의 모든 영광과 보물들을 다 줄 테니. <laughs>
마귀는 높아지고 싶고 더 갖고 싶어하는 욕심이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으시고 명령하셨어요.
마귀야, 물러가라. 성경에 오직 주 너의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쓰여 있다.
이번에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기셨어요. 마귀는 더 이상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에이, 예수는 나의 어떤 유혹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군. 도저히 예수를 이길 수 없으니 도망가자.
마귀는 예수님을 더 이상 시험하지 않고 떠나갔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셨어요. 마귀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 대신 자기의 말을 듣도록 유혹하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말씀을 주셨거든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를 이길 강한 힘이니까요. 말씀은 나의 힘, 말씀으로 유혹을 이겨요.